티에스엠씨의 미국 애리조나 공장은 대만 생산 라인에 비해 제조 원가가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더 비쌉니다. 초기 생산 규모가 작아 규모의 경제 효과가 제한적이고 그로 인해 단가 경쟁력도 떨어집니다. 이런 구조적인 비용 부담은 장기적으로 티에스엠씨의 전체 마진을 압박하는 요인이 됩니다. 미국 정부가 추진 중인 관세 확대는 단순히 완제품 반도체뿐 아니라 부품과 장비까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세 면제 여부가 불확실하고 절차가 복잡해지면 티에스엠씨의 미국 내 생산은 조달 비용과 행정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사업 계획의 불확실성을 추가하는 요소입니다. 애리조나 지역은 여름철 폭염으로 전력 수요가 급증해 생산 라인의 안정적 운영에 리스크를 줍니다. 또한 반도체 제조에는 대량의 초순수가 필요한데 사막 기후 특성상 물 자원 확보 비용이 높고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장기적으로 전력과 물 공급의 제약은 미국 공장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첨단 공정은 대만 본사가 먼저 배치하는 경향이 있어 미국 공장은 상대적으로 최신 노드 도입 속도가 느립니다. 예를 들어 사 나노 공정이 먼저 적용되고 이후에 삼 나노 공정이 뒤따릅니다. 이런 차이는 고부가가치 제품 비중을 낮춰 수익성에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미국 공장은 장비와 소재의 상당 부분을 여전히 해외에서 수입해야 합니다. 관세와 물류 변수까지 겹치면 리드 타임이 길어지고 조달비가 상승합니다. 이런 공급망 비효율은 생산 일정과 비용 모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